안녕하세요. 이일구 부동산티비의 작가 이일구입니다. 오늘 나온 곳은요, 안성시 삼죽면 율곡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지역적인 특성은 바로 위에는 지금 보이는 곳이 용인 백암면입니다. 백암면 그 경계선에 있는 지역이고요. 여기는 이렇게 농지가 훤하게 튀어 있고 북쪽으로는 이렇게 시원하게 향이 아주 좋은 지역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지금 현재는 묵어 있지만 밭으로 쓰이고 있는 그런 이제 땅이 되겠고요. 어, 평수는 대략 한 육백 평 정도 되겠습니다. 지금 이 빨간 깃발이 어, 진입로 표시를 해 놓은 곳이고요. 바로 이렇게 묵어 있는 땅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도로 부분은 어, 필지 분할을 해서 분할이 되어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널따란 어, 그런 한 육백 평 정도 되는데요. 음, 캠핑을 하실, 캠핑장을 하실 분들, 어, 그런 분들에게도 어, 맞는 땅이고요. 뒤쪽으로는 이렇게 야산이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지역이라서 남서향 쪽, 동향만 약간, 약간 이렇게 야산이 지금 가려져 있는데, 어, 엄청 햇빛이 잘 드는 그런 지역입니다. 그래서, 어, 따뜻하고 굉장히, 어, 땅이 편안한 그런 지역이고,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면 주변이 훤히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 곳에 있어서 바로 옆에는 또 캠핑장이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환경적으로도 괜찮고요. 그런 이제 한 육백 평 정도 캠핑장 하실 분들에게나, 또는 여기가 이제 보전 관리니까 꼭 이제 보전 관리라고 하면 건축이 안 된다고 하는데요. 사실 도로하고 전기 물만 있으면 건축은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짚어보시면 되겠고요. <coughs> 이렇게 이제, 어, 밭인데 지금은 별로 관리를 안 해가지고 작년에 아마 매매가 됐을 것입니다. 앞쪽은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뒤쪽으로 쭉 남아있는 땅, 한 육백 평 정도 되는 땅이고요. 여기는 다, 어, 주말 농장, 음, 그런 정도 이제 쓰고 있고, 농막 갖다 놓은 그런 이제 한 두 동 정도 보이네요. 농막 갖다 놓고, 어, 실제 이제 밭으로 쓰다가 나중에 개발하실 분들에게도 맞는 지역이고, 이 지역 바로 옆에 제가 땅을 사드렸는데 한 이 년 전에 뭐 이십만 원대 사드린 게 지금 벌써 이제 뭐 육십만 원대로 한 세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그때도, 어, 이런 점을 강조해서 땅값이, 어, 오르는 투자 가치도 있고 하니 투자를 하시라고 많이 권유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이 년을 돌아보니까 이렇게 어, 그분들에게는 성공적인 투자가 되었을 겁니다. 아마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또 옆에 땅들도 관심 있는데 너무 많이 올랐다고 어, 사지는 못합니다. 왜냐하면 그때 생각이 나기 때문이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지금 그러면 비싼 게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앞으로 또 이 년을 지나면 이런 땅들은 또 가치가 상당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 지역 주변적인 특성으로는 옆으로 이제 원삼에는 하이닉스라는 거대한 반도체 공장이 들어오죠. 그래서 일자리가 크게 생기니까 인구 유입 효과가 아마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되고요. 그리고 주변에 이런 도로라든지 굉장히 이제 개발 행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 지금 보이는 산이 조비산인데요. 아주 산이 나지막하게 뾰족한 게 좀 예쁘게 생겼네요. 그리고 주변이 다 이렇게 보면 아주 농촌이지만 또 도심과 굉장히 가깝고 주말 농장이나 텃밭 하기에 좋고 캠핑장 하기도 좋고 건축하거나 실사용을 하거나 하는데도 굉장히 그런 좋은 땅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마 지주가 음, 어, 사서 분할을 해서 지금 두 필지들은 팔았고 나머지 뒤쪽에 한 필지만 남아 있는데 어, 뒤쪽도 괜찮으니까 한번 와서 보시고 현장 답사하셔 가지고 주변 환경들 보시면 아마 어, 괜찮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지적 분할을 해 놓은 것으로 보면 도로로 쓰겠다고 해서 분할해 놓은 것이니까 도로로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. 이렇게 환경 좋고 또 여러 가지 투자 가치도 있고 안성시에 이제 그렇게 막 이런 땅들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땅들도 상당히 투자 가치가 있는 지역이니까 와서 보시면 아실 것입니다. 왜 그런지. 그래서 이런 땅들 투자하셨다가 나중에 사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 또 어, 어떤 정도 시세 차익을 보시고 되팔아도 되는 것입니다. 보전관리의 전 한 육백 평 정도 어, 안성시 삼죽면 율곡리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어, 저에게 연락 주신다면 제가 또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안성시 삼죽면 율곡리 토지 매물 약 육백 평 정도 보전관리지역이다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일구 부동산티비의 작가 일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